이번 똑똑 에듀토이는 메모리 게임!
친구들 안녕! 튼튼!
통통이에요. 오늘도 재미있는 놀이를 소개해줄게요. 나와라, 야! 바로바로 메모리 게임!
와, 아니 별님반 친구들이 다 모여있네요. 어? 아니 그런데 여기도 호비, 저기도 호비. 같은 카드가 두 장씩 있어요.
맞아요. 메모리 게임은 같은 카드를 찾아내는 게임이에요.
어? 음, 너무 쉬운데. 베니 카드는 여기 하나, 그리고 저기 하나. 다 찾았어요?
<laughs> 그렇게 쉬우면 메모리 게임이 아니죠.
응?
빨간 지붕집에 카드들이 쏙쏙 순서를 정해 같은 카드 짝을 찾아보자.
통통 먼저.
카드를 뒤집으면 호비가 짠! 같은 카드는 어디 있을까? 카드를 뒤집으면 베니가 짠! 서로 다르면 제자리에 착.
이제 튼튼 차례.
같은 카드 짝은 어디 있을까? 카드를 뒤집으면 호비가 짠! 카드를 뒤집으면 호비가 짠! 짠! 야호! 찾았다.
같은 그림 찾았으니까 한 번 더.
카드를 뒤집으면 키로가 짠! 카드를 뒤집으면 베니가 짠! 서로 다르면 제자리에 착. 어디에 누가 있었는지 기억하고 뒤집어 맞춰보는 메모리 게임.
여전히 제 차례죠?
네.
혹시? 아, 아니네. <laughs>
이제 제 차례죠? 아까 카드 위치를 기억해놨죠? 카드 두 장은 튼튼 거! 예! <laughs> 같은 그림을 찾으면 한 번 더.
예! 더 이상 가져올 카드가 없으면 끝!
누가 더 많이 찾았나 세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어?
똑같네? <laughs> 우리 둘 다 이겼어요.
예! <laughs> 다음번엔 똑똑한 튼튼이 이길 거예요.
좋아요. <laughs> 더 많은 카드로 좀 더 어려운 노란 지붕 집까지, 아니 아니 파란 지붕 집까지 겨뤄봐요.
좋아요. 튼튼은 자신 있죠?
기억하고 뒤집어보는 메모리 게임. 친구들도 재미있게 해보세요. 안녕.
안녕!